묘제, 묘제는 그 무덤 묘, 해가 무덤 그 묘소에 가가지고 제사 지내는 것. 기제하면은 기일날 제사 지내는 것. 묘제 기제를 세상 습속이, 세상의 습속이, 유는, 유는 바퀴윤, 바퀴니까 돌다, 돌려가며 행하다, 돌아가면서. 그래서 뭐 이 집에서 했다가 그 다음에는 둘째 집에 했다가 그 다음에는 셋째 집에 했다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행하는데, 이렇게 돌려가면서 제사하는 것은 예가 아니다. 묘제 기제 중에서 그래도 묘제라는 것은 묘제라는 것은 묘제라면 비록 윤행이라도 돌려가면서 행하더라도 모두 모두가 첫째가 하든 둘째가 하든 셋째가 하든 그 모두 제사를 하는데 묘상에서 한다. 자, 상자 이거는 꼭 뭐뭐 위에 하지 말고 그, 그 부분이 있으면 그 주위. 그러니까 요, 요서는 묘 앞에서 이렇게 모두 묘 앞에서 제사를 하니, 유지, 유 이거는 오히려 같다, 그러, 그래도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요서는 그래도 지자는 그냥 붙여가지고 그래도 그런대로 옳지만은 이 제사는 불제우 신주하고 이내제우 지방하니, 그러니까 기제사는 신주에게 제사 지내는 것이 아니고 이에 지방한테 제사를 지내니, 신주는 그 종자집의 사당에 이리 모셔져 있는데 자꾸 돌려가면서 둘째, 셋째한테서 하면은 신주를 옮겨갈 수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지방을 서서 제사를 하게 되니, 이것은 심히 미안한 일이다. 편안하지 못한 일이다. 미안한 일이다. 비록 불면 윤행이나 처지가 안 돼가지고 천상 돌려가면서 제사를 행하는 것을 면할 수는 없어도 반드시 구비하여 마련하여 제사 음식을 마련해 가지고, 누가 마련하든지 마련해 가지고 누가 마련하든지 간에 행우가모 가묘에서 제사하는 것이 서호가의리라. 서호 요거는 서자는 무릇 여러 또 서자 이런 뜻이 있는데, 서호이라면은 거의 거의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든지, 또 어떤 경우에는 바라건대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거의 가묘에서 제사를 행하는 것이 거의 옳을 것이다. 상하고 초상치고 제사하는 이 두 가지 예는 최, 최고, 시이다. 최시하면은 최고로 뭐뭐 한 것이다. 최고로 뭐 한 것이냐. 인자, 사람으로, 사람의 자식된 자, 자식으로서 치성, 그 정성을 다하는 곳, 부분, 자식으로서 정성을 지극히 하는 부분의 부분이다. 최고의 부분이다. 뭐가 상을 초상을 하고 제사를 지내는 이 두 가지 예가 자식으로서 정성을 다하는 최고의 부분이다. 이몰지친을, 이몰이는 이미, 몰은 빠지다, 여기서는 죽다. 이미 돌아가신 부모는 불가할 수 없다.
추양을 할 수 없다. 추는 쫓을 추, 또 거슬러 이리 쫓아간다. 양은 봉양하다. 거슬러 소급하여 봉양할 수가 없으니 만약에 아니, 아니다. 상, 상에 있어서 진길에 그 예를 다하지 않으면, 또 요 비자가 요 재진기성까지 미쳐가지고 상에 있어서 그 예를 다하지 않고 제사하는데 그 정성을 다하지 않는다면 종천지통, 종천의 슬픔, 종천의 아픔, 종천의 그 마음의 상처. 종천하면 하늘이 끝나다. 하늘이 끝나는 경우도, 경우가 없으니까 영원히 또 끝내 죽을 때까지, 영원히 죽을 때까지 그 마음의 상처를 무사가오요 무시가설야니. 자, 무자 요거는 무하 무, 뭐, 뭐가 없다, A가 없다면은 무 A, 또 유에이 하면은 A가 있다, A가 없다는 무 A. 그래서 유에이, 무 A 이렇게 유무할 때는 무엇이 있다 없다 할 때는 그 무엇에 해당하는 말이 유무 뒤에 나온다. 그래서 일이 없다. 무슨 일이? 가우, 우자는 붙이루, 붙일 일이 없다. 그, 그 죽을 때까지의 한을 어디 무슨 일에 붙여가지고 그 한을 풀 일이 없고, 무시, 때가 없다. 가설, 설은 세다, 또 쏟아내다. 그 한을 쏟아낼 때가 없으니 어, 인자 지정에 자식의 정에 있어서 당연히 여하하면 여는 같다 하는 무엇, 무엇과 같아. 쟤는 요서는 감탄의 종결, 종결사 이래가지고 감탄, 감탄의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하겠느냐, 당연히 무엇과 같겠느냐, 당연히 그 심정이 어떠하겠느냐.